미국 코스트코 현지인들이 무조건 사는 묻다템. 미국 현지인들은 미국 코스트코 가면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것부터 산다고 하는데요. 지금 바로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우리 가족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코스트코 다짐육. 코스트코 다짐육은 진짜 활용도가 미쳤다고 볼 수 있죠. 파스타나 볶음밥, 떡갈비나 함박스테이크 만들 때도 잘 쓰이고 그냥 양파랑 볶아서 반찬처럼 먹어도 맛있거든요. 사 인 가족이 드셔도 양이 넉넉해서 소분해두면 꽤 오래 두고 쓸 수 있어요. 두 번째, 크래프트 mac and cheese. 미국 감성 가득한 간편식이에요. 출출할 때 간단하게 먹기 좋고 맥주 안주로도 좋아요. 맛은 익숙한 노란 체다 풍미고 살짝 짜긴 한데 중독성 있어서 한번 먹으면 또 생각나요. 세 번째, 커클랜드 모짜렐라 shred 치즈. 이건 정말 한번 사두면 진짜 이것저것 다 쓸 수 있어요. 파스타, 샐러드에 뿌려도 되고 김치볶음밥이나 계란말이 위에 얹어도 맛있어요. 양이 많아서 소분해서 냉동해두면 오래 두고 쓰기 좋고 잘 녹고 늘어나는 편이라 치즈 좋아하는 사람들한텐 필수템이에요.